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지금 이 영상은 어떻게 보면은 전국의 기초의원님들, 기초의회 의원님들께 보내는 영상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고생 많으시죠? 윤석열 캠프 측에서 국회의원과 당협위원장들을 잔뜩 몰아가더니 결국 하는 일이 여러분들을 압박하고 있으니까 열받죠. 지금 전국의 기초의원님들이 많이 시달리고 있다는 보도 또는 첩보가 속속 입수되고 있습니다. 방금 제가 글을 하나 올렸는데 그 글에서도 이름성님이 문의를 하셨습니다. 유튜브 누구라는 분이 티케이피케이 당원 민심이 학연, 지연, 혈연 같은 온갖 방법을 다 써서 빠르게 홍에서 윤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다는 등 상황, 상황이 꽤 심각하다는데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것은 절반이 맞, 맞고 절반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 지금 이제 경선 막바지에 들어가니까, 특히 막바지에 들어가면서 지지율이 확 뒤집어져 버리니까 윤석열 캠프 측에서 난리가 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캠프에서 난리가 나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뭐겠습니까? 학연, 지연, 혈연 뿐만 아니라 지방의회 의원님들을 막 압박을 넣고 있다는 언론 보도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지방지를 봐야 정확하겠죠. 그 이야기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옛날에 친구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영화 친구, 여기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대사가 딱 두 개죠. 그만해라 많이 묻다 이가 이거하고 내가 니 시다바리가 이거. 요즘 젊은 분들은 시다바리가 뭔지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다바리는 참 저기 뭐 수하 또는 심부름꾼 또는 뭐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 등을 이야기하죠. 내가 니 시다바리가. 친구 영화 보신 분들은 이거 다 아실 거예요. 국회의원들이 왜 윤석열 총장한테 그렇게 잔뜩 몰려간 것 같습니까? 당협위원장들하고. 이거는요, 내년 지방선거 공천권이 달려있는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달려있습니다. 이 지방선거 공천권은요, 정당 공천제를 폐지하지 않는 한 국회의원들이 자기 수족을 부리는 도구로 지방의회 의원들을 쓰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가방못지, 운전수 이 역할을 뭐 공개적인 거 아닙니까? 다 하고 있는 거고, 심지어는 지방의회 의원들한테 공천을 주면서 공천 헌금까지 주머니에 닦아넣는 그런 불상사가 있어가 언론 보도도 많이 되고 하죠. 지방의회 의원 모 씨가 해당 당협위원장 또는 국회의원한테 공천 헌금 내지, 그 불법이잖아요. 그걸 잔뜩 갖다 바쳤다더라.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심지어는 오백만 원 이야기도 나오고.
그렇게 갖다 바치고 그 공천권을 따가지고 지방의회에 당선되면은 그게 온전하겠습니까? 심지어는 이준석 당대표가 무슨 말을 했냐면은 국민의힘 인천시당에서 열린 엠지세대 당대표 토크 콘서트에 참가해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돈 안 받고 운전을 해주는 사람이 공천을 받아서 후보가 되기도 하고, 매번 식사 장소를 제공했던 식당 주인이 공천을 받기도 한다. 여러분, 이게 합리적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지방의 의원들이 전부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어쨌든 공천권을 국회의원이 가지고 있다가 이걸 뺏기는 순간이 지금 오고 있는 겁니다. 자, 자기가 뭐 이런 사실이 이게 이것이든 아니든 간에 이준석 대표가 이야기한 이것이 도로 공천권을 국민한테 돌려주는, 즉 합리적인 방식으로 공천권을 국회의원한테 빼앗아 버리면은 이건 어떻게 되냐면 다음, 다음에는 옛날에 공천권이 없을 때는 어땠습니까? 국회의원이 지방 내려가면은 이 지방의 의원들한테 국회의원들이 두 손을 잡고 악수를 탁 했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자기 선거에서 당선되려면 의회, 지방의 의원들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그 당시까지만 해도 지방의 의원들이 갑이었어요. 근데 공천권을 국회의원이 딱 행사하니까 바로 갑을이 바뀌어버립니다. 공천권을 가진 국회의원이 갑이 됩니다. 공식적으로 공천권이라는 거는 국회의원한테 없어야 맞죠. 그런데 요거는 지금 어디 언론이냐면 국제신문이라고 부산일보 말고 부산에 있는 지방지입니다. 윤석열 홍준표 대결에 피케이 국회의원들의 입지가 크게 영향을 받을 전망이다. 당심이 홍준표 후보를 선택하면은 지방 현역 국회의원들의 입지는 위축될 가능성이 있다. 왜냐? 홍준표와 당대표인 이준석과 관계가 가깝죠. 어쨌든 이는 차기 지방선거 공천 구도는 물론 현역의 재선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뭐냐? 당 운영 시스템의 전면 개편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 하면서 당심이 윤석열 후보를 선택하면 지역 현역의 입지는 강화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몰려간 겁니다. 자, 왜 몰려갔는지 이해가 되겠죠. 뭐냐면은 공천 등 당 운영이 그대로 과거로 그 구태로 적폐로 돌아가 버리는 겁니다. 뭐냐? 벌써부터 윤석열 총장 지지 입장을 밝힌 한 현역 의원은 최근 지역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들한테 경선은 없다고 엄포를 놓았답니다. 이 국제신문 보도예요. 뭐냐? 너희들이 나한테 잘 보이면 내가 공천을 주겠지만은 너희들이 나한테 잘못 보이면 경선 같은 거 없다. 그냥 내가 점지하고 만다 하니까 나한테 잘 보여. 운전도 더 열심히 하고 밥도 열심히 사주고 내가 내려가면 용돈도 줘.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지방의회 의원들은 국회의원의 종입니까? 지방의 의원, 의원님들 지금 이런 이야기 들으면 열받으시죠? 이제는 그런 데서 탈출할 때도 안 됐습니까? 국회의원 손바닥에서 언제, 언제까지 놀아나실 겁니까? 이거는 국제신문의 보도입니다. 어제 밤 여덟 시 보도의 저 기사예요. 정식으로 언론에 나온 겁니다. 부산의 국제신문 커요. 자, 여기서 출마 예정자들한테 경선은 없다 하면 완전히 자기 마음대로 공천을 하겠다는 현역 국회의원. 그런데 이준석 대표나 이런 당에서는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 지방의회 의원들한테 시험을 치겠다. 왜냐? 이 시험은 전부 형식적인 거예요. 뭐냐면은 지방의회 의원 출마하는 사람한테는 피피에이티 시험을 치겠다. People Power Aptitude Test를 하겠다. 이걸 하면서 예비공직 구직자를 교육을 하고 과정 이수 후 평가를 실시하기로 결정했다. 예비 후보자들 다 와라. 교육시켜 놓고 나서 평가를 실시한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합격 불합격을 가르는 것이 아니라 후보 평가에서 고득점자에게 가산점을 적당히 주는 방식으로 한다. 가산점 좀 더, 더 줄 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 아무래도 현역 의원들한테 유리하죠. 현역 지방의 의원들한테 유리합니다. 이건 제 믿으셔도 됩니다. 지방의 의원님들 제 믿으셔도 돼요. 이 영상은 지방의 의원님들이 꼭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공정하게 가버리면은 국회의원들이 끝발이 완전히 바닥이 되버리죠. 그동안 갑질하던 것을 다 내놔야 됩니다. 지방의 의원들을 붙들고 자기 마음대로 갑질을 하면서 횡포를 부리던 국회의원들이 권력을 내놔야 돼요. 그러니까 권력을 내놓기 싫은 사람 다 어디로 가버리면 윤석열 후보한테 다 가버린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윤석열 후보가 후보가 되면 공천권을 행사할 것이다. 그래서 나는 어차피 지방의 의원들 공천권은 나한테 있다고 국회의원들 큰소리 빵빵빵 치죠. 웃기지 마라 그러세요. 여러분 그런데 속지 마세요. 공천권은 누구한테 있다? 당 대표한테 있습니다. 이준석이 설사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다 한들 이준석이 호락호락할 사람이 여러분 그렇게 보입니까? 이준석 나이 젊어도 아 짜랑짜랑합니다. 내년도 지방선거 언제 열립니까? 삼월달에 대선 치르고 유월달에 바로 지방선거 열립니다. 그때가 되니까 지방의 의원님들이 안절부절을 할 수밖에 없죠. 공천 받아야 되는데, 그러나 공천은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당 공천위원회에서. 거기에 쪽지가 들어가고 현역 의원들이 압력을 행사한다고 해봤자 이렇게 공정하게 평가해버리면은 어?
국회의원들이 끝발이 떨어져 버려. 갑질을 못해. 그렇게 되니까 갑질을 더 할 수 있는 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전부 윤석열한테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지방의 의원님들한테 압력 많이 넣고 있죠. 저도 그래 들었거든요. 심지어는 어느 정도로 압력을 넣고 있느냐. 요거는 어디 거냐면은 지금 이것도 울산 제일일보라는 언론에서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는 게 확실하게 언론 보도에 나온 겁니다. 실제 일각에서는 당원들에 대한 현역 의원들의 영향력이 과거와 다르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일주일여 앞으로 다가온 국민의힘 경선 결과를 예측할 수 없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벌써 배병인 울산 뭐 위원장은 모바일 에이알에스 투표의 활성화로 과거와는 달리 경선에서 현직 당협위원장들이 조직력을 발휘할 여지가 낮아졌다. 여러분 눈치 보지 마세요. 저기 그 지금 현역에 계신 저기 기초단체 의원님들 절대로 눈치 보지 마세요. 낮아졌다. 당협위원장이나 국회의원들의 끝발이 낮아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당협위원장이나 의원이 국회의원이 지지한다고 당원들이 줄 서서 따라가는 시대가 지났다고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한편 중립을 지키고 있는 서범수 울주군 이쪽, 이쪽에서는 최근 지방선거 출마 예정자와 시군 의원들을 소집해서 울주군 당협 차원에서의 철저한 중립을 견지해 줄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김기현 원내대표는 심지어는 제 이름을 사칭해서 특정 후보를 지지한다는 페이스북 글이 대량 유포되고 있다면서 국민의힘 대선 경선 과정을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관리해야 할 책임이 있는 원내대표로서 지금까지 그 어떤 후보에 대한 그 어떤 후보에 대해서도 지지 입장을 밝힌 바 없고 이와 관련한 페이스북 글을 게시한 적도 없다고 잘라 말하면서 엄정 중립을 지켜온 저로서는 이런 불순한 의도를 가진 명백한 허위사실이 유포되고 있다는 사실에 유감의 뜻을 전한다면서 법적 정치적으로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 자, 요런 거 날리고 있는 사람들 조심하세요. 지금 벌써 김기현 원내대표가 경고장 날리고 있죠. 법적으로 책임 묻는답니다. 어느 정도로 하고 있는지 짐작되시죠? 김기현 원내대표가 나서서 법적으로 책임 묻겠다고 나설 정도로 지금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압력이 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김기현 원내대표가 저렇게까지 나설 필요가 없겠죠. 그렇다면 뭐냐? 뭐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기초단체 의원님들 쫄지 마십시오. 공천권 누구한테 있다? 대통령한테 아니십니다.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생각입니다. 이미 이준석 대표는 프로시저를 만들었어요. 이게, 이게 다음 공천 때부터 적용됩니다. 왜 가산점 제도를 만들어 가지고 이게 피피에이티도 합격 불합격을 가르는 것이 아닙니다.
기초단체 뭐 또는 지방의회 출마하시는 분들한테 교육을 먼저 시켜주고 그 다음에 평가하고 그걸 갖다가 반영하겠다면 현역 의원님들한테 훨씬 유리하겠죠. 자, 그러면서 합격 불합격을 가르는 방식이 아니라 가산점을 부여한다고 하는 거는 무슨 뜻이에요? 공천권을 국회의원 손에서 빼앗겠다는 거 아닙니까? 공천권을 국회의원 손에서 빼앗는다고 하면 뭡니까? 국회의원들은 낙동강 오리알, 즉 지방에 내려가면은 케이티엑스 타고 여기서 탁 내리면 지방의회 의원들이 차 가지고 다 나오잖아요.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그때부터 기사해야지, 가방 못 해야지. 그거 지치지 않으세요? 지치시죠? 자존심도 상하고. 내가 니 시다바리가 할 때도 되셨죠? 그죠? 의원님들 그렇죠? 내가 지 시다바리가. 여러분이 그 사람들이 시다바리예요? 아니죠? 오히려 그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국회의원 선거할 때는 당에서 공천한 사람은 도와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한테 힘이 있어요. 표, 직접 표를 관리하고 있는 여러분이 진짜로 갑이에요. 여러분 을이 아니에요. 지금부터 모든 지방의 의원님들은 자신이 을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자, 을이 아니고 갑이다. 갑이면은 당장 국회의원들한테 내가 니 시다바리가 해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 공천 주는 사람은 그 국회의원이 아니다. 아니다. 그렇게 해서 윤석열 쪽에 쭉 줄을 선 당협위원장이나 국회의원들, 이 사람들은 계속 갑질을 유지하고 싶어 하겠지만은 이미 당 대표인 이준석 대표는 아, 그런 시스템 없앤다 그러는 거예요. 뭐 자기 잘 가는 식당 주인한테 공천 주고 자기한테 공짜로 운전해 준 사람한테 공천 주고 이거는 안 되죠. 이준석 대표가 직접 언급한 이야기입니다. 인천, 인천에 가가지고 직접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또 지방의회 의원들은 젊은이들이 진출할 수 있는, 정계에 진출할 수 있는 굉장히 열린 문이 돼야 됩니다. 오히려 무엇에 집중해야 되느냐? 지방의회는 지방행정부인 시장 또는 군수, 구청장의 실정을 감시하고 지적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맞죠. 그 따까리가 돼가 되겠습니까? 거기 따까리 되는 순간 얼마나 부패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따까리가 되느냐, 주체가 되느냐. 여러분한테 훨씬 유리한 마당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기초의원님들, 여러분한테 훨씬 유리한 마당이 펼쳐지고 있어요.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기초의원님이 아닌, 아니신 분들은 뭘 해야 되느냐 하면요. 기초의원님들한테 제 이 영상을 퍼나르시든지 아니면 전화를 하셔가지고 격려해 줘야 됩니다.
기초의원님들 그런데 협조하지 마십시오. 중립 지키세요. 하고 여러분이 전화하는 순간 기초의원들요, 표심이 민감하거든요. 특히 자기 지역구 사람한테 전화 오면은 파들파들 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초의원들한테 이 영상을 퍼날라 주십시오. 전화로, 전화기로, 전화로 이 영상을 퍼서 기초의원 전화번호 파악해가지고 쏴주세요. 여러분은 유권자니까 얼마든지 해도 돼요. 불법 아니에요. 이 영상이 선거운동하는 영상입니까? 제가 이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홍준표 지지해달라는 그런 얘기 한마디라도 하던가요? 일부러 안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위해서는. 윤석열 후보를 떨어뜨려 주세요라고 이야기합니까? 안 합니다. 일부러. 이 영상은 그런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안 하죠. 그래서 이 영상을 퍼날라 주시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이기는 승리를, 이기는 그런 게임을 하게 됩니다. 이 영상을 누구한테 퍼날라 달라? 지방 기초의원님들한테 퍼날라 주십시오. 그래서 그 지방 기초의원님들이 이걸 보셔야 합니다. 지방 기초의원님들이 친구 영화처럼 현역 국회의원들이 누구누구한테 도와줘라 막 닥달을 하면은 내가 니 시다바리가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자신 있게. 공천권 누구한테 있는데? 공천권 이미 당 대표한테 돌아갔어요. 돌아갔어요. 이 룰이 이미 정해졌어요. 내년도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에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열리는데 거기에 대한 공천은 어떻게 한다? 이렇게, 이게 여러분 간단해 보이는 거죠. 간단하죠. 이준석 대표는 이미 여기에 대해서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죠. 공천권을 국회의원 손에서 뺏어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부패를 건절시키는 거 아닙니까? 이 나라에서. 여러분 공천헌금 갖다 주신 분 있으면 다음에 안 갖다 줘도 돼요. 그 돈 세이브해도 돼요. 그리고 운전해 주시는 분 다음부터 운전 안 해줘도 돼요. 뭐 귀한 시간에 여러분이 왜 그 사람들 운전해 줍니까? 그러고 밥 사주신 분들, 그 귀한 돈으로 왜 그런 사람 밥 사줍니까? 밥 얻어먹어야죠 오히려. 국회의원이 밥 사줘야 되는 겁니다. 경비도 나오잖아요 국회에서. 국회의원이 밥 사, 여러분한테 밥 사줘야 돼요. 기초의원님들 자부심 가지세요. 이제부터 여러분이 갑이 되는 순간이 옵니다. 갑이 되려, 여러분이 갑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자, 그리고 나머지 이, 이 영상을 보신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이 영상을 각 기초의원님들한테 좀 퍼날라 주십시오. 이거는 전략적으로 아주 중, 중요한 일입니다. 아까 도와주신 밀크님 정말 고맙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